찬송가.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라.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오늘 가정 예배를 위해서 우리 대표를 해서 우리 큰형수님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유, 안 보여 근데. <laughs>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죄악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 저희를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게 하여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복된 삶이 되도록 앞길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들도 부족하고 연약하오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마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종식이 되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전에 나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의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저희 가족들 한자리에 모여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가족들 건강 지켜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셔서 부족한 것들 필요에 따라 채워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가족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시는 아버님과 어머님 건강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항상 주 안에서 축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한 삶도 허락하여 주셔서 걸음걸음 지켜주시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희들 부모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에 보답할 때 부족하오나 하나님께서 천배 만배로 은혜 내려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 형제들 맡은 일터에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고 건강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지켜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며 믿음, 소망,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진심으로 사랑 하나님 섬기는 자녀 되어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사랑에 감사할 줄 알게 하시고 믿음 생활 잘하여서 하나님의 축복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동현이, 동환이, 수연이, 수진이 오고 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만남의 축복도 주셔서 좋은 배우자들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군복무 중인 우리 동훈이 사랑하여 주셔서 단체 생활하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제대할 날까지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예진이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건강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저희들 늘 부족하고 연약하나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섬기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건강되게 하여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자리에 참석 못한 우리 아이들도 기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성경 말씀은 하박국 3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16장 무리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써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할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말씀은 온전한 감사. 추석의 의미는 한 해 동안 농사한 곡식과 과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온전한 감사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하박국 선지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까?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바벨론 대제국이 유다를 침략하는 시대입니다. 즉 바벨론의 침략으로 유다가 멸망당하는 공포와 두려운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본문을 통해 온전한 감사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환난 가운데 드리는 감사입니다. 본문 16절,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환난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우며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으며 내 몸의 처소가 떨리는다고 고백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환난을 눈앞에 두고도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환난 가운데서 드리는 감사, 찬양, 이것이 온전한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환난 가운데 속에서도 찬양과 감사를 돌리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없음에도 드리는 감사입니다. 본문 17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먹을 것도 양식도 사업장도 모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인생으로 비유하자면 철저하게 부서진 인생을 의미합니다. 가정으로 표현한다면 풍비박산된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성공하고 풍성한 가운데는 쉽게 감사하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고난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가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감사는 비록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드리는 감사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감사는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며 사는 인생입니다. 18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두려움과 무서움이지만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신앙으로 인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십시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그 은혜를 말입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감사가 더욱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대표기도 어머니께서 아니면 찬송을 하고 나서 마지막 기도하시겠어요?
찬송하고?
찬송은 잠깐만요. 음악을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 노래 불러요. 여기 몰랐어요.
일부러?
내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더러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2020년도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들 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시었고 인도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특별히 고유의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 삼형제 가정과 가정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었고 지금까지 지켜주시었고 건강 지켜주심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저들 아버지 하나님 하는 일도 늘 축복하여 주셔서 형통하게 도와주시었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아침 저녁 이제 출퇴근길에도 안전하게 지켜주시었기 원하옵고 날마다 생업장에서 일할 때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늘 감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 사랑하는 이제 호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동환이 할아버지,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 사랑하여 주셔서 건강으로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은 삶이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 아버지 남은 삶도 지켜주셔서 오늘 하나님 앞에 찬양한 것 같이 늘 아버지 형통하게 도와주셨고 인도하여 주시었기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네.
사랑하는 나의 가정에 선물로 주신 아이들, 우리 동현이, 동환이, 수연이, 수진이, 동훈이, 예진이 나의 가정에 선물로 주셨사오니 하나님 저들 형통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셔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게 도와주셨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한 것은 우리 동현이, 동환이, 수연이, 수진이 아버지 혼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복도 허락하여 주셔서 좋은 믿음의 사람들 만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가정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나의 가정에 믿음의 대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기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동훈이 군 복무 중에 있습니다. 건강 지켜주시옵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예진이 아버지 하나님 취업의 문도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형통하는 길 허락하여 주셔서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어디에서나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형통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었기 원하옵고 사랑하는 예진이 큰 꿈을 가지고 이제 아버지 이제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건강으로 지켜주시었기 원하옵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거 부족한 거 늘 깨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시험에 들지 않게 도와주셨고 세상의 것 보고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셔서 늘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밥 먹어야지.
올 추석 예배도 잘 끝났습니다.
밥만 먹으면 돼.
사진
그거 작은 아빠, 작은 아빠.